네, 안녕하세요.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. 오늘은 오산에 있는 프라자 상가, 프라자 상가 분양하는 곳에 나왔습니다. 모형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모형도를 보면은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사 층까지의 그 프라자 상가인데요. 오산 그 한진사거리 하면은 대부분 다 알 겁니다. 그 한진사거리 근처에 있는데, 어, 지난번에 그 분양을 한번 했습니다. 했기, 했는데 일주일 만에 이, 삼, 사 층은 다 완판을 때렸습니다. 인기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금방 분양이 됐고, 이 차로 지금 분양을 하는 곳은 지하 일 층이랑 지상 일 층, 여기 테라, 테라가든이 있는 이쪽, 저쪽, 제가 레이저 포인트를 가리키는 이쪽, 그렇게 지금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. 그 <clears throat> 더 테라 스퀘어의 가장 큰 장점은 대출이 칠십 퍼센트 정도 나온다는 겁니다. 그래서 실투자 금액은 한 사천만 원 정도면 투자를 할 수가 있고요. 더군다나 큰, 어, 빅, 그, <clears throat> 빅 그 장점이 뭐냐면은요, 여기는 임대 보장을 해준다는 겁니다. 아, 더군다나 그, 그 손님, 그러니까 고객들의 유인 흡입할 수 있는 요인으로서 여기 사 층에 보시면은 그렇게 그 펫파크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펫파크랑 그 마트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굉장히 그 고객을 갖다 흡입할 수 있는 그런 요인이 있습니다. 아, 요점, 요점을 갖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, 어, 지상 일 층에 그 좋은 층, 좋은 호수가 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대출이 칠십 퍼센트 이상 나온다. 아, 세 번째로 전매도 가능하다. 아, 그리고 <clears throat> 실투자 금액이 사천 정도면 충분히 투자를 할 수가 있다. 이겁니다. 아, 이제 개략적으로 설명해 드렸고요. 이제는, 어, 입지들을 보면서 교통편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예, 입지도에 왔습니다. 여기 입지들을 보면은 더 테라스퀘어 상가가 현장 위치가 여기 있습니다. 여기는 지금, 어, 평택 동부고속화도로랑 이렇게, 예, 네 갈래 길로 딱 마주하는 상하, 항아리 상권입니다. 또한 아파트 배후 수요가 굉장히 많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오산 고현 아이파크, 오산 지에스자이, 또한 오산 원동 푸르지오 등 약 일만여 세대의 아파트 대단지 그 배후 세대가 있고요. 밑으로 이렇게 좀 내려보시면은 예, 공단이 있습니다. 디지털 파크, 어, 일반 산업단지라든지 진위 일반 산업단지, 거리가 한 오 분밖에 안 됩니다. 그래서 배후 수요는 굉장히 탄탄합니다. 임대보장도 되는 그런 더 테라 스퀘어, 어, 지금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좋은 층과 좋은 호수가 있으니까 연락을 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그 더테라스퀘어는 음, 이, 삼, 사 층에 이제 학원이랑 병원이 들어섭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어, 병원 입점 예정이라는 걸 갖다 표시해, 표시해 봤습니다. 그리고 다음, 다음 그 테마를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예, 더테라스퀘어 교통편을 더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여기가 더테라스퀘어 위치입니다. 아까 말한 대로 항아리 상권의 사거리 코너입니다. 아, 이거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 어, 십일월이나 시월 준공 예정입니다. 그래서 올해, 올해 준공하기 때문에 어, 빠르게 수익도 받을 수가, 수익도 거둘 수가 있습니다. 빠른 연락 부탁드립니다.